김건희 씨 국정원장, 조태용 국정원장과 실제로 문자를 주고받는
음.
음.
사이인 것이 이번 헌재
아, 이것도 아주 큰
네.
재판에서 드러나서 이 정치권으로 이제 파장이 좀 커지고 있습니다.
뉴스였어요. 예. 네.
이게 12.3 배상계엄 그 전후로 주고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좀 굉장히 큰 문제가 있는 것이죠.
음. 네.
그래서 이게 지금 김건희 씨는 이 비상계엄 조치를 몰랐다라는 취지로 지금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게 아닌 것으로 보이고, 그리고 김건희 씨와 명태균 이 문자, 네, 이런 것들과 관련해서 얼마나 이게 드러났는지가 본인들 입장에서 되게 관심사안이었을 것 같은데, 그런 것과 관련해서 다각적으로 보고를 국정원 통해서 받았던 것이 아닐까, 이런 추정까지도 나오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저는요, 이때 김건희 씨가 피부과 갔다고 했잖아요.
네.
계엄 당일날 피부과 갔다 그랬죠.
네.
예.
그것 자체가 알리바이를 일부러 만든 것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그리고
예리하시네요.
네.
윤석열이 또 그날 국무위원들한테, 국무위원들이 묻지도 않았는데 오늘 계엄 이거 선포하기로 한 건 우리 와이프도 몰라. 이런 얘기를, 이거 왜 묻지도 않았는데 왜 그 얘기를 하냐고.
그러니까요. 그 가스라이팅 당한 자 끝까지 김건희는 지키겠다 이런 마음이고요.
네. 네.
저는 김건희가 매일 뭐 항상 피부 관리를 받으려면은 용산으로 사람을 부르지 자기가 가겠습니까?
네.
네.
그렇죠. 맞아요.
그런데 그날은 굳이 갔어요.
네.
전 알리바이를 만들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이 이렇게 속속들이 나오고 있잖아요. 조태용 국정원장과 문자도 주고받고 서로 이미 전부터 얘기를 했고, 그리고 정말 23년도 그 10월 정도부터 이런 문건들이 나오고 있는 걸 보면은 뭐 하루아침에 그리고 김건희도 모르게 욱하는 성질로 한 계엄은 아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근데 이 계엄 전날 뭐 국정원장이 김건희 씨하고 무슨 사적인 친분이 있어서 사적인 안부 문자를 주고받았을 리는 만무할 거 아닙니까?
말도 안 됩니다.
예?
어떤 문자를 주고받았는데요, 그럼? 그럼 보여줘야죠. 자기가 확실하면.
그러니까 조태용은 뭐 내용이 별건 아닌데 잘 기억나진 않는다 이렇게 이제 얼버무리긴 했지만, 예, 어쨌든
네.
네.
뭐 김건희 씨가 윤석열 대신해서 수시로 주고받는 문자의 대상이 한동훈에서 바뀌었어요. 예, 조태용으로. 근데 조태용이 계엄 전날 주고받았다는 건 국정원이 그래도 이 국내에 돌아가고 있는 모든 이 비밀스러운 정보들, 정황들 이런 걸 가장 잘 꿰차고 있는 사람 아닙니까? 그런 부분들이 제일 거사를 앞둔 하루 전날.
네. 그리고 한동훈이 안 받아주기 시작했으니까 <laughs> 누군가한테 연락은 해야 되니까 그런 거 아닐까요?
네.
예.
조태용 국정원장은 뭐 자주 있는 일은 아니었다라는
네.
예. 자주 있는 일은 아니었다는 얘기는
식으로 변명을 했지만,
더욱더.
예전에는 어쨌든 좀 있었다라는 얘기잖아요.
네.
실제로 정치권에 용산에 좀 뭐 끈이 있는 정치인들, 국민의힘 쪽의 정치인들이 실제로
지금,
명태균 관련한 어떤 내용들을 국정원이 최대한 파악해서 용산에 전달을 하고 있다라는 그 설들은 굉장히 많았어요.
예. 예.
네.
네, 저희도 좀 일부 좀 들었고, 그래서 이번이 처음이 아닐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근데 그리고 김건희한테 비화폰이 지급됐고, 그죠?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 거사를 앞둔 11월 14일서부터 5박 8일간 윤석열이 남미로 순방 가는데, 예, 김건희 씨는 그대로 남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거사를 앞두고는 이 계엄의 그 지휘, 그 컨트롤 타워, 예, 두 사람이 한꺼번에 비우면 안 되니까 김건희 씨는 남았던 게 아닐까 그런 생각도 들고요.
관리를 하고. 네.
그래서 어떤 식으로든지 김건희 씨가 계엄을 사전에 몰랐다라고 하는 거는 그렇게 믿는 사람들은 아무도 없을 것 같아요. 예.
네, 즉각 지금 역시 또 소환 또는 체포 대상이 돼야죠.
네.
좀 저렇게 한남동 좀 공간에 있나요?
네.
네, 좀 계산책 시키고 있을 때가 아닌 것 같은데
네.
네.
아무튼 네, 왜 이분이 지금 소환 대상이 안 되는지 좀 이해가 안 됩니다.
아니요. 김건희, 그 계산책은 김건희 씨가 아닌 것 같아요.
그렇습니까?
예. 그리고 김건희 씨가 지금 한가롭게 계산책 시킬 그럴 상황 분명히 아니고요. 본인 열심히 지금. 근데 김건희 씨 수첩에 포기라는 게 없어요. 예. 포기는 없습니다, 이분이. 예. 그래서, 예.
그렇습니다.
어쨌든 지금 내란 수사의 그 남은 과제 중에 하나, 이 김건희의 내란 개입 여부, 이게 어쨌든 제일 큰 관심이 될 것 같아요.
이 시점에 우리 최고님한테 연락이.
예. 한번 지켜보죠, 더.